본 방송에서 제공하는 투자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입니다. 방송에서 제공하는 주식의 가치, 가격 상승 및 가격 하락에 대해서는 방송사에서 보장하지 않습니다.
이 시각 헤드라인 뉴스입니다. 가상화폐에 대한 정부 대책 발표 직전 금융감독원 직원이 자신이 투자한 가상화폐를 팔아 이익을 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하지만 해당 금감원 직원에 대한 형사처벌 가능성과 관련해 전문가들은 법적인 근거를 찾기 어렵다고 보고 있습니다. 정책 혼선에 이어 내부 거래까지 드러나자 투자자들이 분노하고 있습니다. 김상조 공정거래위원장은 최저임금 인상으로 발생하는 비용을 사회적으로 분담해야 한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최저임금 인상으로 발생하는 비용을 영세기업이나 소상공인에게 다 부담하라고 해선 안 된다며 직접적인 당사자뿐만이 아니라 여러 이해관계자가 공히 부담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김현미 국토교통부 장관이 재건축 허용 연한을 최대 40년으로 늘리는 방안을 시사하는 등 재건축 규제가 지금보다 더 강화될 것을 시사했습니다. 정부가 투기 단속과 세무조사에 나선 데 이어 서울 강남을 중심으로 한 집값 급등을 잡기 위해 전방위 압박에 나선 모습으로 이 재건축 여부를 판정하는 안전진단 요건을 강화할 방침도 밝혔습니다. 한국과 중국이 제22차 한중환경협력 공동위원회를 열고 양국 간 양자, 지역 차원의 환경협력 강화 방안을 논의했다고 외교부가 밝혔습니다. 이 자리에서 양측은 최근 국내 환경정책을 소개하고 미세먼지 등 양국 관심사항에 대해 협력 강화 방안을 모색했습니다. 우리 정부는 중국 측 미세먼지를 줄여달라는 요청을 보냈고 중국 측은 미세먼지 절감 노력에 따른 목표치를 이미 달성해 나가고 있다고 평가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장 내일장 1부 문을 열도록 하겠습니다. 서정덕입니다. 미세먼지 때문에 시작부터 말이 좀 꼬이네. 자, 한 주를 시작하는 그리고 한 주를 마무리하는 월요일과 금요일. 월요일은 시작이 괜찮았는데 금요일은 지금 좀 답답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코스피는 보합 수준이고요. 코스닥은 전일 상승 흐름 굉장히 좋았는데 지금 상승 그대로 반납하고 있습니다. 전일 미국 증시 같은 경우엔 또다시 연방정부 폐쇄, 이 셧다운 우려가 제기가 되면서 소폭씩 하락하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하지만 미 증시 자체를 놓고 보자면 실적 개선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팩트로 드러날 수 있는 사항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트럼프 세제 개편안이 하원, 상원을 통과를 했죠. 이것에 대한 여러 가지 기대감만이 나왔고 아직까지 실적으로 나온 것이 없기 때문에 앞으로 미 증시는 더 갈만한 요인들이 아직 남아있다라는 측면입니다. 긍정적 시각이 유효하다는 거고요. G2 국가, 중국의 경제 성장률 둔화가 오랜만에 멈췄습니다. 이 이야기도 우리 시장에 분명히 우호적일 수 있겠다는 평가인데 하지만 오늘 당장을 보자면 그 효과는 미미한 정도로 지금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장 초반에 좀 효과가 G2 효과가 오는가 했는데 이후에 지금 보합권에서 힘을 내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시장의 화두는 코스닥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오히려 코스닥이 빠지다 보니까 코스피가 빠지는 것이 아니냐라는 이야기까지 나올 정도인데요. 코스닥 시장의 하락폭이 빠릅니다. 이유는 뭐 전과 동일합니다. 바이오주들, 특히나 셀트리온 3인방의 주가가 하락하고요. 이 주가 하락폭이 커지다 보니까 지수가 내려갑니다. 그리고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바이오 제약주들의 투심이 악화가 되면서 좀 던지는 매도 물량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지수가 더 떨어지고 이런 사이클이 지금 반복이 되면서 오늘 지수 자체가 좀 밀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소위 말해서 퐁당퐁당 장세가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 하루는 오르고 하루는 내리는 모습인데 시장을 보기가 쉽지 않을 상황, 오늘장 내일장에서 한번 함께 판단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해드리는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일 뿐입니다. 해당 주식의 가치와 또 수익률 보장해드리지 않는다는 점 참고하고 시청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거래소 분위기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517포인트고요. 말씀드린 대로 지금 강보합권 그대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오름폭이 한 1포인트에 그쳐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일중 흐름들 체크를 잠시 해보도록 하죠. 일중 흐름 보시면 2522포인트 장 초반에 좀 오르나 싶었습니다. 하지만 여기가 끝입니다. 예, 상승폭 마무리가 됐고요. 이후에 2513포인트까지 하락 반전하기도 했습니다. 이후에 다시 지수가 조금 낙폭을 줄여나가면서 지금 보합권 수준까지 올라온 상황입니다. 수급 주체 만나보도록 하죠. 개인 기관 삽니다. 외국인 팔고요. 개인은 276억 원 소폭 사고요. 기관은 304억 원 사는데 기관도 매수 물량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외국인이 967억 원이나 순매도하고 있습니다. 자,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의 흐름 짚어보도록 하죠. 전기전자 업종 밀리니까 뭐 지수가 좀 힘을 못 쓰네요. 어제 잠깐 올라왔다 또 빠집니다. SK하이닉스 73,400원, 삼성전자는 또 250만 원 바로 무너졌습니다. 245만 4천 원대에서 거래가 됩니다. 하지만 현대차가 16만 원대 회복을 하면서 강하게 오랜만에 주가가 올라오고 있고요. 포스코도 강보합권 움직입니다. 다음 살펴보도록 하죠. 6위부터 10위 종목들입니다. LG화학 1.44% 상승, KB금융 그리고 삼성생명, 오늘 금융주들도 전체적으로 오름세입니다. 하지만 네이버가 지금 90만 원 다시 무너졌고요. 삼성바이오로직스 바이오주들도 오늘 힘을 못 쓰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음 살펴보도록 하죠. 현대모비스 오늘 운송장비 업종들 특히나 현대차 3인방 괜찮습니다. 3.73% 올라가고요. 신한지주는 3.52%, 무거운 종목치고 3.52% 많이 올라갑니다. 삼성물산 한국전력 빠지는데 한국전력은 이제 35,000원도 위태위태해 보입니다. SK텔레콤 강보합에서 움직입니다. 이번에는 코스닥 시장 넘어가 보도록 하죠. 코스닥 시장은 888포인트대까지 밀려 내려옵니다. 하루 만에 상승폭 모두 반납하는 모습이고요. 일중 흐름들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스닥 같은 경우에 일중 흐름 보시면 902포인트, 900포인트 터치를 했습니다. 하지만 상승폭 그대로 내줬고요. 883포인트대까지 밀려 내려왔습니다. 이후에 5포인트 정도 지금 만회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수급 주체 만나보도록 하죠.
개인은 42억 원 사고요. 기관은 739억 원 삽니다. 기관 가운데서는 금융투자가 1,000억 원 넘게 사고 있고요. 투신도 281억 원 삽니다. 그리고 외국인이 696억 원 순매도하고 있는 것으로 집계가 되네요. 수급 주체 만나봤고요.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입니다. 셀트리온 3인방 오늘 무너졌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30만 원 무너졌고요. 셀트리온 헬스케어도 6.76% 각각 6% 이상의 낙폭이 기록이 됩니다. 신라젠은 반대로 올라가고 있는 상황. 바이로메드 이번 주 내내 굉장히 주가가 많이 올라왔습니다. 오늘 좀 쉬어가는 분위기 5%의 급락이 좀 나옵니다. CJENM은 CJ오쇼핑에 흡수 합병 당하는 거죠. 지금 94,300원에 거래가 되고 있는데 주가가 조금 변동폭이 요즘에 있습니다. 이슈로 인해서. 다음 살펴보도록 하죠. 티슈진, 펄어비스 지금 빠지고요. 셀트리온 제약이 지금 10만원 무너졌고 8.63%나 급락합니다. 메디톡스 어제 많이 빠졌었는데 오늘 다시 소폭 반등에 나서고 있습니다. 로엔은 약보합권. 다음 살펴보도록 하죠. 포스코켐텍 5만원 부근까지 올라갔다가 오늘 하루 숨고르기 들어갔고요. 휴젤은 메디톡스와는 또 반대로 움직입니다. 1.77% 하락합니다. 오늘 중국 관련 소비주들 뭐 화장품 다 잘 가고 있는데 파라다이스 역시 잘 달립니다. 3.4% 올라갑니다. 코미팜, 스튜디오 드래곤. 특히나 스튜디오 드래곤은 중국발 뭐 이슈도 있고요. 여러 가지 긍정적 호재 나오면서 78,500원대까지 상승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원달러 환율의 흐름 짚어보도록 하죠. 1,065원 30전에 거래가 됩니다. 5원 40전 지금 5원 50전까지 하락폭을 키워나가고 있습니다. 국내 양시장 여기까지 짚어보도록 하죠. 오늘장 이슈 짚어보면서 시장 진단해보도록 하겠습니다. NH투자증권 투자전략팀의 조현주 연구원 연결되어 있습니다. 연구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장 특징이라면 어떤 것들을 꼽아주시겠습니까?
네, 일단 최근에 좀 통신업종 연일 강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인데요. 갑자기 이 경기 방어주 또는 배당주로 좀 생각이 되는 통신주가 좀 강세를 보이는 이유에 대해서 좀 많은 질문이 있어서 좀 말씀을 드리면요. 일단 최근에 인수합병 이슈도 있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이 5G 상용화 시점이 좀 당겨질 수 있다라는 게 좀 긍정적인 sentiment로 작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 회사에서는 지금 2019년 하반기로 좀 예정이 되어 있던 5G 상용화 시점이 2019년 4월로 좀 앞당겨질 수 있다, 이렇게 좀 판단을 하고 있고요. 그렇게 되면 올해 4분기부터는 5G 관련해서 본격적인 통신주의 주가 상승이 좀 예상될 수 있다, 이렇게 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지금 좀 주가가 오르는 이유는 아무래도 평창올림픽이 좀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평창올림픽 시즌 전후로 좀 1차 긍정적 모멘텀 시기에 좀 진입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다만 이 부분은 단기적인 sentiment 랠리로 좀 판단을 하고 있고요. 실제로 본격적인 주가는 한 4분기부터 좀 상승할 수 있다, 이렇게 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과거를 좀 되짚어보면 4G LTE 시대에 진입을 했을 때 통신주들이 2012년에 한 34% 정도 상승을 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5G 시대에 진입하게 되면은 결국 그때와 비슷한 주가 흐름을 좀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올해 4분기부터는 좀 주가 상승 흐름 예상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올해, 그러니까 2017년 4분기 실적, 앞으로 이제 얼마 후에 있을 이 실적 시즌에 발표될 통신주의 실적 자체는 좀 부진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향후 기대감이 좀 높다는 점에서 오히려 2017년 4분기 실적이 부진해서 조정이 있다면 매수 기회를 삼는 것도 좀 좋은 시점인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좀 이슈가 되는 게 이제 최근에 발표한 정부의 블록체인 기술 육성 정책인데요. 일단 이 기술 육성을 위해서 예산에 한 142억 원 정도 투입을 할 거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좀 테마성으로 단기 급등을 보였던 종목이 바로 IT 보안주거든요. 근데 사실 이 블록체인 기술이랑 IT 보안주의 연관성이 크게 있다라고 보기는 좀 어려운 것 같고요. 좀 시장에서는 IT 보안주를 좀 수혜주로 꼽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다만 이 부분은 좀 단기 급등의 우려 요인이 있는 것 같고요. 펀더멘탈을 좀 보시면 그렇게 펀더멘탈이 좋은 종목들은 많지가 않기 때문에 저희는 오히려 이 코스닥 중소형주를 좀 볼 때 펀더멘탈이 좀 개선되는 종목을 보시는 게 조금 더 긍정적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 IT 보안, 그 블록체인 기술 육성 정책도 4차 산업혁명 정책의 일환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 4차 산업혁명 시대의 육성 정책들이 잇따라서 좀 발표가 될 거라고 좀 판단을 하고 있고요. 저희가 계속해서 밀고 있었던 4차 산업혁명 관련주들 같은 경우는 그중에서 좀 펀더멘털이 견조한 종목 같은 경우는 앞으로 좀 주가 상승이 좀 예상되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뭐 정부 이야기까지 나와봤고요. 요즘에 저희가 잠시 잊고 지내던 게 하나가 있습니다. 뭐 코인 관련 이슈들도 많고 정부 이야기도 많고 여러 가지 이슈가 많았기 때문에 실적 시즌인 거 깜빡하신 분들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어떤 업종이나 종목들을 좀 눈여겨보는 게 좋을까요?
네, 아무래도 이제 다음 주부터 본격적인 실적 시즌에 진입을 합니다. 그래서 일단 2017년 4분기 실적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눈높이가 좀 낮아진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영업이익은 한 45.6조 원 수준으로 전분기 대비로는 좀 감익이 예상이 되는 상황입니다. 일단 4분기 실적은 보통 연간 분기 실적 가운데 가장 낮은 실적을 발표하는 시즌이 맞고요. 빅베스 때문에 좀 일회성 비용을 떨궈내는 것들, 그리고 원화 강세 때문에 좀 이익단에서 이익폭이 줄어든 거, 이런 것들을 좀 감안했을 때는 눈높이가 낮아지는 게 맞는 것 같고요. 다만 이를 좀 크게 우려할 요인은 아니다라고 보실 수 있는 게 일단 일회성 비용 떨궈내는 거랑 원화 강세 같은 경우는 단기적인 요인이고 기업 자체에 따른 문제가 있다라고 보기는 어렵기 때문에 최근에 한국 기업들의 실적이 좀 양호한 이유가 글로벌 경기 회복에 따른 이런 수출 증가 이런 것들로 인해서 수요가 증가하기 때문에 기업들의 그 topline 매출이 성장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분기 영업이익이 좀 감익되는 것에 큰 우려를 보이지는 않아도 될 것 같고요. 오히려 4분기를 저점으로 내년 1, 2, 3분기까지는 계단식 상승 흐름을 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분기 같은 경우는 지금 코스피 전체 영업이익이 48.4조 원 정도 예상되는 상황이고요. 2분기부터는 50조 원대로 좀 진입을 해서 53조 원, 그리고 3분기는 53.4조 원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앞으로의 실적 시즌 때마다 기업들의 양호한 실적을 확인할 수 있는 그런 긍정적인 sentiment들이 좀 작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주에 이제 바로 다음 주에 한 21개 기업들이 실적 발표가 예정이 되어 있는데요. 큼직큼직한 기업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포스코라든가 뭐 현대차, 기아차, 뭐 현대건설 뭐 이런 큰 대형주들이 좀 실적이 많이 발표가 되고 있기 때문에요. 지금 최근에 중소형주 중심으로 주가가 갔다면 이런 실적 모멘텀이 존재하는 대형주 업종에 주목하는 것도 좀 좋은 전략인 것 같고요. 일단 실적이 내년 3분기까지 지속적으로 좀 상향 조정되고 있는 업종 같은 경우는 반도체, 철강, 화학 업종이기 때문에 이 세 가지 업종 같은 경우는 좀 긍정적으로 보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는 일단 1월 효과가 지금 끝나기에는 너무 이른 시점이고요. 저희는 앞으로 발표될 정책들이 여전히 많이 남아있다는 점에서 시작이 조금 과열된 점이 없진 않지만 코스닥 추가 상승 여지 있다라고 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소형주 같은 경우는 지금은 제약 바이오 쪽에 많이 국한된 상승을 최근에 보였던 이유가 아무래도 수급적인 부분을 정책 측면에서 좀 건드렸다라고 볼 수 있는데 앞으로 나올 수 있는 게 이제 중국 관련 정책 그리고 4차 산업혁명 관련 정책이라는 점을 염두한다면 결국에는 호텔 레저라든가 엔터 게임 이런 업종들로의 그 관련주들이 확산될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저희는 특히 4차 산업혁명 관련주 조금 눈여겨보시기를 추천드리고 있고 저희가 펀더멘탈까지 좀 고려를 했을 때 긍정적으로 보는 종목은 RSHIC나 RS오토메이션 그리고 로보스타, 라온시큐어 이렇게 종목들 좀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현재 지금 위아래로 움직이고 있는 코스닥 시장에 대한 이야기까지 남겨주셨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NH투자증권 투자전략팀의 조현주 연구원이었고요. 이슈 칼럼 이어집니다.
마켓 리더들과 함께하는 시간 이슈 칼럼 시간입니다. 오늘은 미중산업경제연구소 조용찬 소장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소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미국 쪽 얘기부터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백악관 입성한 지 1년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사실 이 1년이 어떤 분들이 느끼기에 10년 같다 이렇게 이야기도 나오고 있는 상황인 게 유례없는 행보가 좀 나왔고요. 그 전에 그 대통령들과는 좀 많이 다른 파격 행보들도 나왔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집권 2년 차입니다. 올해는 어떤 이슈들이 좀 부각이 될지 궁금한데 어떻게 보십니까?
네, 아무래도 좀 미국 입장에서 봤을 경우에는 다우지수가 지난 1년간 32%나 급등했고요. 성장률도 3분기에 3.2%를 기록했죠. 그래서 자신의 공약을 어느 정도 실천했다는 느낌을 받고 있는데요. 이제 문제는 무역 장벽을 높였음에도 불구하고 무역 적자가 1년 사이에 무려 한 40억 달러 정도가 더 늘어났습니다. 이 때문에 중간 선거를 앞두고 정권 2년 차에서는 지지율을 끌어올리기 위해서는 통상 문제에 더 공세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을 거로 보여지는데요. 미국은 통상법 301조를 근거로 해서 새해부터 중국산 철강이나 알루미늄, 태양광 패널에 대해서 수입 제한을 지금 검토 중에 있고요. 지적재산권 침해에 대한 거액의 벌금을 부과시킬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이렇게 되면 G2 국가 간의 제재와 보복의 사슬이 무역전쟁으로 발생할 확률이 어느 때보다 높아지지 않을까 보여지고요. 우리한테 좀 걱정스러운 것은 나프타 재협상도 3월까지 성과를 보이지 않을 경우에는 폐기에 나설 가능성이 지금 계속 높아지고 있다고 워싱턴 쪽에서는 계속 보도가 나오고 있는 상태인데요. 이 때문에 우리와의 FTA 개정 협상에서도 유권자에게 어필할 목적으로 수입차 검사 절차 완화뿐만 아니라 농산물 시장의 추가 개방을 강경하게 나설 가능성이 높다는 점에서 우리 정부의 고민도 그만큼 깊어질 가능성이 있고요. 이 때문에 우리 기업들 같은 경우에도 미국 수출 의존도가 높은 기업들은 아무래도 향후 변동성이 좀 커질 위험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중국 쪽 안 짚어볼 수가 없는 게 어제 중국의 깜짝 발표가 있었습니다. 경제성장률 발표가 있었는데 6.5% 지난해 목표를 조금 웃돌았습니다. 6.9%까지 지금 성장을 하면서 이게 7년 만에 반등세라고 하더라고요. 예, 올해도 이제 또 반등을 했으니까 좀 이어가지 않을까라는 측면들이 강한데 어떻습니까? 올해는 경제성장률?
네, 올해 그 주요 경제 예측기관들이 전하는 바에 따르면 성장률들은 한 6.3에서 6.5%가 대충 이쪽에 맞춰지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무래도 성장보다는 환경 대책, 구조 개혁의 경제 정책의 중심이 옮겨간 때문인 것으로 나타나는데요. 공공사업과 부동산 버블의 그 부작용 때문에 부채가 지금 계속 팽창하고 있는데요. 현재는 위험 수준에 접근했다고 합니다. 이 때문에 금융 위험에 <clears throat> 신경을 쓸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또 한 가지는 푸른 하늘을 되찾겠다고 강조한 시 주석이 대기오염 문제의 근본적인 해결을 위해서 기업 대출이라든지 생산 활동에 직접적으로 통제하고 있는 만큼 아무래도 내년 초부터는 이런 악영향을 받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다만 국유기업의 잉여 인력 구조 조정이라는 좀 고통스러운 개혁을 추진하고 있고요. 전기 자동차와 인터넷 관련 기업을 중심으로 한 민간 투자는 계속 확대 기조를 유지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개인 소비 확대로 성장의 질은 좀 개선이 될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성장률 자체는 하락은 피할 수는 없겠지만 질적인 변화는 추구된다는 점에서 중국과 관련된 새로운 또 테마주들이 부각이 되는 한 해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중국 증시도 한번 짚어봐야 될 것 같은 게 중국 증시가 지금 새해 들어서 단 하루를 제외하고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네요. 중국 증시가 그동안에 뭐 작년에도 계속 조정이 나오고 있고 어떤 박스권에 있고 쉽지가 않았는데 연말부터 해서 지금 분위기 완전히 달라진 것 같습니다. 어떻습니까? 조정이 끝났다고 보는 게 맞나요?
네, 조정이 끝났다고 보셔야 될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요. 아무래도 작년에 상하이 종합주가지수는 글로벌 증시 가운데 제일 바닥이었습니다. 6.6%밖에 성장을 못했는데요. 다우지수라든지 니케이 평균이 20% 전후, 그리고 브라질이나 인도, 우리나라도 20%대를 훨씬 넘기는 그런 성장에 비해서는 덜 올랐다는 점, 그리고 중국 증시의 예상 주가 수익 비율 PER 같은 경우에도 17배 정도로 2015년 여름철이었죠. 25배에 비해서는 버블이 해소됐고요. 미국의 20배에 비해서는 상당히 저평가되고 있기 때문에 외국인들을 중심으로 매수가 꾸준히 유입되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중국 상하이 증시에서 신용 매수 잔고가 2015년 여름에 비해서는 상당폭 지금 줄어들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수급상으로도 좀 안정이 되고 있고요. 또한 세계 증시가 동반 상승 흐름을 타고 있는데 해외 상장됐던 중국물들의 강세가 새해 들어서도 뚜렷합니다. 그러니까 BAT라고 부르는 바이두, 알리바바, 텐센트 같은 경우에도 주가가 급등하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런 측면이 중국 증시를 좀 이끌어가는 모습이 좀 뚜렷해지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외국인들이 그동안 중국 증시에 대해서 좀 꺼려한 이유는 정책 시장이다 뭐 이런 얘기가 있어서 한마디로 중국 그 정부 당국에서 이런 얘기를 하면 거기에 휙 휩쓸리고 그런 게 있었지 않습니까? 올해는 상황이 좀 나아진다 뭐 이런 얘기들이 있는데 그 나아진다는 말과 외국인 매수세가 지금 들어오는 게 어느 정도 지금 일치가 되고 있거든요. 그렇게 바라봐도 되는 건가요?
네. 중국 기업들의 실적들이 올해도 상당히 좋아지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기업 체감 지표라고 할 수 있는 제조 PMI나 비제조 PMI 같은 경우에도 50선을 훨씬 웃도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실물 경제 부분이 계속 활성화되고 있다는 측면이 있고요. 또 잉여 자금이 부동산 규제나 과잉 채무 압축, 환경 대책 강화로 인해서 주시장으로밖에 몰릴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올해 중국 주식시장의 대개방도 증시를 좀 끌어올릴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올해는 런던과 상하이 증시 간의 상호 교차 거래가 이루어질 것으로 보여지고요. 6월 달에는 MSCI 신흥국 지수가 실제 시작이 됩니다. 이뿐만 아니라 9월에는 MSCI 글로벌 지수에도 편입이 되는데요. 아무래도 대개방의 속도를 내면 낼수록 중국물에 대한 세계인의 관심도 높아지고 중국 안에서도 개방과 관련된 주가 수익률이 낮은 종목을 중심으로 찾는 움직임이 커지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현재 글로벌 증시에서 중국 비중은 현재 3%에 불과하지만 앞으로 세계 경제 중국의 점유율이 15%인 점, 또 시가총액이 7조 달러인 점을 비교해 보면은 앞으로 A 증시에 대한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꾸준하다는 점에서 우리 주식 투자가들도 장기적인 측면에서 중국물에 대한 편입 비중을 좀 높이셔야 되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중국 A증시가 오는 6월에 MSCI 신흥국 지수에 포함된다. 뭐 사실 이 얘기는 작년에도 이슈가 계속 나왔고 회자가 됐던 건데 이 부분이 이제 호재가 될 것이다 라는 부분은 자명한 것 같습니다. 반면에 우리 증시에는 악재가 될 것이다. 사실 작년에도 한번 짚어본 문제긴 한데 한 번 더 명확하게 짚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외국인 자금이 우리나라보다는 이제 중국 쪽으로 가면서 이탈되지 않을까 이런 얘기들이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는데 이 부분은 저희가 어떻게 해석하는 게 올바를까요?
네, 단순히 중국 증시가 대개방이 됐다는 것보다는 아무래도 중국 위엔화가 국제화됐다는 측면에서 중국의 시장 개방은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더 충격적으로 다가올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IMF의 SDR 구성 통화에 편입되면서 독일을 비롯해서 프랑스, 20위까지도 중국 자산에 대한 투자 비중을 좀 높이고 있는 상태인데요. 이 때문에 MSCI 신흥국 지수 같은 경우에는 중국 A주의 편입 비중이 5년 뒤에는 8.6%, 10년 뒤에는 한 18% 정도까지 높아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렇게 되면 홍콩을 포함해서 중국물들에 대해서 앞으로 10년간 2조 달러 정도에 대하라는 시장이 커질 것으로 보여지고요. 또한 주요 지수 편입 비중이 높아진다면은 장기적인 측면에서 중국물에 대한 투자 비중을 높이는 외국인들도 상당히 많아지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그런 측면에서 봤을 경우에 중국이란 거대 시장이 편입이 되기 시작하는 그 시점을 기준으로 해서 텐센트라든지 알리바바, 중국 이동통신, 바이두, 징동과 같은 중국을 대표하는 종목을 중심으로 해서는 꾸준한 매수세가 좀 유입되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투자할 때 유의사항들을 좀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 대비가 필요한 부분. 사실 낙관론이 지금 지배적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우리 증시뿐만이 아니라 중국 증시도 그렇고 미 증시도 그렇고 일본 증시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지금 분위기가 좋은데 이 상황에서 이제 변동성이 키워질 만한 변수만 잘 잡으면 될 것 같은데 어떤 점들이 있을까요?
아무래도 중국 정부로부터 A주 투자 허가를 받는 펀드들, 그러니까 QFII라 그러죠. 적격 역외 기관 투자가들 같은 경우에는 주식을 현재 매도해도 현금화시킨 자금을 가져가는 거는 작년 순자산의 20%를 초과할 수가 없도록 규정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현재 중국에서는 주가 하락이라든지 이상 급등을 막는다는 명목하에서 상장 기업에 대한 매매 거래 중단이라든지 재개 명령을 쉽게 내리기 때문에 아무래도 현금 유동성을 확보하는 데도 조심스러워질 수밖에 없고요. 또한 그 신규 금융 상품들, ETF 상품을 만든다든지 이 부분들도 중국 금융당국의 사전 심사나 깐깐한 비준을 좀 통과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뿐만 아니라 외국인들, 특히 개인들 같은 경우에는 거래 위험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은 당일 거래 제도가 제일 우선시되고요. 선물 옵션 시장도 발달돼야지 되고 또 투자자 보호 장치도 마련돼야 되는데 이런 측면에서는 바로 외국인들의 그 높은 눈높이를 맞출 수 없다는 점에서 개인들의 자금들이 바로 대규모로 이동하기는 상당히 좀 어려운 시장이 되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네, 알겠습니다. 중국과 또 미국 관련된 이야기 오늘도 자세히 들어봤습니다. 미중산업경제연구소 조용찬 소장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고맙습니다, 소장님.
예, 감사합니다.
오늘장 내일장 1부 함께 하셨습니다. 잠시 뒤 2부 예고해드립니다. 2부에서는 좀 더 종목 이야기 자세히 나눠보는 시간, 라이브 매매타임 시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많은 종목 이야기 해볼 예정이고요. 여러분이 궁금하신 종목들 하단의 번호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100원의 정보 이용료 부과되는 샵 0082번을 통해서 종목명, 가격, 비중을 적어서 지금 보내주셔도 좋습니다. 두 분의 전문가와 함께 할 텐데요. 3시 45분 증권트레이딩센터 최명성 소장, 그리고 DB금융투자 범어지점의 이영환 차장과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뒤 2부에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하는 투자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입니다. 방송에서 제공하는 주식의 가치, 가격 상승 및 가격 하락에 대해서는 방송사에서 보장하지 않습니다.